네, 항등식 설명하겠습니다. 36페이지입니다. 자, 36페이지 넘어오시면 이제 처음에 이제 항등식을 설명하기 전에 항등식과 방정식의 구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방정식은 특정한 x값에 대입했을 때만 성립되는 등식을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2x equal 3이라고 하면요, x가 2분의 3을 대입하면 성립하고 x에다 2를 대입하면 성립하지 않는 게 그게 방정식입니다. 항등식은 공식과 같이 어떠한 값에 대해서도 어떤 도 대해서도 항상 성립하는 게 항등식입니다. 항등식은 x 플러스 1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인데 x에다가 2를 대입해도 성립하고 x에다가 2를 대입해도 성립되는 등식이 바로 항등식입니다. 그래서 이 항등식과 방정식을 구별하는 이유는 이 계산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옆으로 잠깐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써놨는데요. 일단은 VS예요. 이게 만약에 방정식이라면 ax 플러스 b의 0이라면 b를 오른쪽으로 넘기고 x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고요. 2차 함수의 경우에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equal 제로면 이게 방정식이면 인수분해를 하고 인수분해가 안 됐을 때는 근의 공식을 쓰는 방식으로 취합니다. 이에 반면에 항등식은 똑같이 ax 플러스 b equal 제로는 x는 마이너스 a분의 b, b를 넘기고 a를 넘기는 방식으로 방정식을 계산했다면 어떠한 값에 대해서도 항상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x에다 2를 넣든 2를 넣든 3을 넣든 이 방정식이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지금 변하는 숫자잖아요. 그래서 a가 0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a가 0이 되면 이쪽은 0이 돼서 없어지죠. 그러면 b는 0이 돼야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항등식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항등식의 기본꼴인 이런 식으로 바꾸고 x에 대한 항등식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a는 0, b는 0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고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라고 하면 여기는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해도 이쪽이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a는 0, b는 0, c는 0. 아까 이쪽에 방정식 풀이랑 다르죠? 아까 이쪽에 방정식 풀이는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하는데 근의 공식 쓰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A는 0, b는 0, c. 여기 x에다 2를 대입하든 2 대입 항상 성립해야 되는 이런 구조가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시고 지금 이 부분이랑 이 부분 낱낱이 다 필기를 하세요. 화면 멈추세요.
네, 됐죠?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이랑 항등식 풀이가 다르기 때문에, 방정식이랑 항등식 풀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구별할 거냐? 구별하는 거는 다섯 가지예요. 그래서 x에 대한 항등식, x과 관계없이 모든 x에 대해서 임의 x 어떤 x값이라도, 이런 말이 나오면 항등식으로 푸는 거고, 이런 말이 안 나오면 항등식으로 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외워야 되는데 학생들이 외웠다고 해도 하루 지나면 까먹고 하루 지나면 까먹고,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여러분들 이제 번지점프를 해보셨는지 모르지만 번지점프를 했을 때 내려오는 낙하는 도중에 항등식이 뭐예요? 마이크를 들이댔었을 때 항등식 이 다섯 가지를 중간에 잠깐 쉬는 텀 없이 발음할 수 있을 정도까지, 말할 수 있을 정도까지 정도로 외워야 돼요. 그래서 x값 관계없이 모든 x에 대해서 임의 x 어떤 x값이라도 이렇게, 그리고 x에 대한 항등식 5번, 예, 여기 5번이라고 한 거는 1, 2, 4번이랑 다섯 가지를 다 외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잠깐 화면을 멈추시고 이거 외우셔야 되고요. 이거 안 외운 상태에서는 아예 진행을 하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듣고 이 항등식이 다섯 가지 손으로 쓸 수 있을 정도까지 외우셔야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시고 외우세요. 됐죠? 이렇게 항등식으로 풀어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항등식 계산, 기본 계산 방법인 아까 설명했지만 x로 다 묶어놓고 얘는 0, 얘는 0 해서 항등식 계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계수 비교법, 수치대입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적어 놓으세요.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하고요. 자, 그리고 밑에도 설명하고 한꺼번에 하나 화면에 필기를 해 놓읍시다. 그래서 이게 항등식 기본 계산 방법이랑 계수 비교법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여기 이제 항등식이잖아요. x에 대한 항등식. 그러면 a는 0, b는 0 이렇게 되고 ax 플러스 b equal a prime x 플러스 b prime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1번 방법, 항등식 계산 방법으로 풀면 이거 오른쪽 넘겨요. 그래서 얘는 0, 얘는 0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이제 계수 비교법으로 하면 a는 a prime, b는 b prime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계수 비교법이에요. 2차 방정식, 2차 항등식의 경우에도 얘를 a는 0, b는 0, c는 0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거 항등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ax 제곱, bx 플러스 c 제곱, a prime x 제곱, b prime x, c prime 이렇게 있으면 오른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계산한 게 항등식 계산 방법이고, 그게 아니라 a는 a prime, b는 b prime, c는 c prime 이렇게 하는 게 바로 계수 비교법입니다. 한 화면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잡아줄 테니까 잠깐 화면을 멈추시고 필기를 하십시오. 네, 필기하십시오.
여기에 어떤 x 요것도 적어 놓으세요. 요거는 이게 어떤 x값이라도 그러면 이거는 항등식의 전부 성립 조건이고요. 전부 성립 조건이고 도가 빠졌잖아요. 어떤 x에 대해서 이거는 일부 성립 조건입니다. 2014년도인가요? 여기에 시험이 나왔어요. 이것도 한꺼번에 적어 놓으십시오. 네, 한번 멈추세요. 네, 됐죠? 36페이지 자세히 한번 읽고요. 꼭 요 5가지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오른쪽에 예를 하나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뭐 설명이 나와 있어요. 미정계수법, 계수비교, 수치대입법 이렇게 헷갈리게 하지 마시고요. 이게 이제 제가 정리한 식이에요. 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이렇게. 근데 계수비교법이랑 항등식 계산은 거의 비슷한 방법이고 수치대입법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방법으로 제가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요. 개념원리에서 정리를 잘 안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바꿔서 설명할게요. 자, 등식이 이렇게 문제가 있는데 x에 대한 항등식이 나왔네요. 아, 항등식으로 풀어야 되나 보다. 5번, 아까 외운 거 5번이에요. 그래서 우리 항등식 계산, 기본 계산식으로는 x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가로치고 가로치고. 그래서 얘를 이제 오른쪽으로 다 넘겨서 정리한 식이에요, 이게. 그래서 얘는 0, 얘는 0 한 게 항등식 계산 방법이고요. 계수 비교법은 좌변만 정리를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을 정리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얘가 1이 되는 거고, 오른쪽에 이제 x가 있는데 사실 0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얘가 0이 되는 경우. 그래서 미정계수를 결정하는 방법이고요. 네, 수치대입법이 좀 꼭 알고 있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드릴 텐데, 그런 경우는 여기다가 x는 0, x는 1 아무거나 대입하면 돼요. 왜 아무거나 대입하냐면 어떤 x값에 대해서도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숫자를 x를 아무거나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되도록이면 이 미지수들이 제거가 되는 그런 쪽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 나는 그냥 0, 1 이렇게 딱 0, 1 넣어서 연립방정식 풀면 되고요. 제일 좋은 거는 x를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a가 없어지잖아요. 그럼 b를 쉽게 구해요. 그리고 x에다 3 대입하면 b가 없어져서 a를 쉽게 구해요. 그래서 이 방법이 제일 나은 방법입니다. 잠깐 화면을 멈추시고 필기를 꼭 해두시고 한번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멈추세요. 네, 됐죠. 그러면 수치대입법에 대해서 추가로 잠깐 설명을 하고 어떻게 푸는지 대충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쪽 개념 익히기 화면 멈추시고 이쪽 다 풀어보시고 필수예제 01번도 화면 멈추 꼭 풀어보세요. 네, 멈추세요.
자, 필수예제 01번도 꼭 푸셨죠? 여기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하니 항등식으로 풀어야 된다. 그래서 좌변 정리하고 우변 정리해서 계수 비교법으로 푼다. 좌변 정리하고 우변 정리해서 계수 비교법으로 푼다. 이렇게 푸시면 되고, 그게 싫으면 그냥 수치 대입법, 이 같은 경우 마이너스 1을 대입하고 2를 대입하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하고 0을 대입해서 이제 수치 대입법으로 푸는 게 훨씬 낫다. 여기 교과서에서는 수치 대입법 푸네요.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자, 중요한 게 47번이에요. 이 47번은 이게 수치 대입법으로 뿐이 못 풀어요. 항등식 계산이랑 계수 비교법으로 풀지를 못해요. 이 보시면, 문제를 보시면 이 fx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전개를 해서 계수 비교를 하려고 해도 안 되고, 항등식 계산 기본꼴로 만들어서 하려고 해도 안 돼요. 그래서 얘 때문에 지금 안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 써서 only 수치 대입법 이렇게 써놓으시고, 여기는 어떻게 돼요? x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을 해요. 그래서 이쪽이 0이 나오고요. 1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돼요. 그리고 x제곱이 2가 되는 x 뭐 뿔마 루트 2가 있겠죠? 그거를 대입을 해요. 그럼 이쪽은 0이 되고, 이 x제곱이 2니 여기가 4가 되고 2에 되고 마이너스 b예요. 그래서 이거는 수치 대입법으로만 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돼요. 시험에 그래서 많이 나와요. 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해두세요. 멈추세요. 됐죠? 그리고 이쪽 거 보시면 간단히 설명을 할게요. 자, K가 관계없이 항등식 문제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얘는 제로, 얘는 제로 이렇게 풀면 돼요. 그렇죠? 자, 옆에 밑에 문제 잠깐 볼게요. 모든 x, y에 대해서는 항등식 문제네. 맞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X, y 이렇게 꼴로 만들어 놓고 상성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문제는 없는데요. 얘는 0, 얘는 0, 얘는 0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 요거 필기를 해 놓으세요. 그리고 필수예제 02번, 03번도 꼭 풀어보십시오. 필기하시고 문제 꼭 풀어보세요. 화면 주세요. 네.